오늘 하루 칭찬을 몇 번 하셨을까요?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. 작은 칭찬을 하면 선호도가 더 높아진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. 세계 기네스북에 자동차 판매왕으로 오른 조 지라드라는 분이 있는데요. 무려 열두 번이나 기네스북에 올랐습니다. 이분에게는 조금 더 남다른 특별함이 있었는데요. 오늘 그 부분을 함께 말씀드려볼게요. 조 지라드라는 분은 전 세계적으로 전설적인 세일즈맨인데요. 무려 십오 년 동안 만 삼천 대의 자동차를 판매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도대체 비결이 뭐예요? 라고 정말 많이 물어보게 됐습니다. 첫 번째는요, 바로 신뢰 있는 제품이라는 거예요. 우리 원장님들 사례로 본다면 좋은 프로그램, 그리고 좋은 학원의 이미지도 될 수 있고요. 원장님의 역량도 여기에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좋은 상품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는요, 이걸 전달하고자 하는 사람의 이미지, 네, 이미지도 굉장히 큰 몫을 하겠죠. 제가 여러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미지를 좋게 하고 호감도를 높이려면 많이 웃어라 라고 했던 말 기억하시죠? 세 번째는요, 바로 작은 칭찬입니다. 와, 우리가 보통 칭찬하면 아주 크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지만 오히려 너무 큰 칭찬은요, 상대방으로 하여금 조금 부담을 느낄 수 있어요. 그런데 아주 작은 칭찬은 마음이 조금 편안하고 마음을 조금 더 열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중에서 바로 작은 칭찬에 대해서 집중으로 말씀드려 볼게요. 조 지라드는요, 한 달에 무려 고객에게 만 삼천 통의 편지를 이렇게 보냈어요. 지금으로 말하자면 광고의 메시지이겠죠. 이렇게 홍보하는, 광고하는 메시지에도 조금 더 의미를 담았다라는 거예요. 그 편지를 딱 열어보는 순간 I like you 이렇게 써 있었다라는 겁니다. 바로 이렇게 고객에게 아주 작은 문구를 통해서 편지를 받은 고객은요, 그 문구만으로도 마음을 열게 된 효과가 있었다라는 거죠. 바로 이렇게 짧은 문구지만 고객의 마음을 연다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사람은요, 누구나 칭찬에 약해요. 그런데 칭찬도 아무 때나 아무렇게나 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. 칭찬도 방법을 잘 알면 조금 더 효과적입니다. 어떻게 칭찬을 하면 더 좋은지, 첫 번째는요, 그 사람과 대화 속에서 그 사람의 특징을 잘 찾아서 칭찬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렇게 했을 때 조금 더 진정성이 있게 전달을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요, 칭찬을 할 때 조금 더 구체적이어야 된다라는 거죠. 만약에 아이에게 칭찬을 하는데요. 어, 잘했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어, 노력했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됩니다. 그리고 아이가 앞으로 자라는데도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바로 노력을 칭찬하며 아이는 성장하는 데 있어서 더 잘하는 아이가 되고요. 그냥 결과, 결과로만 칭찬을 했을 때 아이가 만약에 잘 못했다 그러면 스스로 좌절하는 그런 현상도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노력에 맞춰서 칭찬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는요, 칭찬을 할 때 그 사람과 그 상황과 잘 맞춰서 칭찬을 하면 훨씬 도움이 됩니다. 예를 들어 상담을 왔는데 어머님하고 아버님하고 같이 왔다. 우리 충분히 그런 일 있을 수 있죠. 이럴 때는 어떻게 좋은 칭찬을 함께 녹여서 하면 좋을지 한번 들어보세요. 어, 아이 학원 알아보는데 이렇게 엄마 아빠가 함께 오시는 거 보니까 우리 아이 피아노 교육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응원해 주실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해보시는 겁니다. 같은 상황이지만 그 상황에 맞는 원장님에게도 좋고 고객인 어머님에게도 더 좋은 그런 상담을 한번 이끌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상담은요, 단순히 우리 학원에 있는 커리큘럼을 이야기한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나와 고객인 어머님 그리고 아이와 함께 서로 융합이 돼서 더 좋은 그런 수업 플랜을 안내한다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즉 서로 공감대를 형성해서 신뢰를 더 쌓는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네, 오늘 영상도 도움 많이 되셨죠? 네, 레슨 할 때나 상담할 때나 그리고 어디에서든지 아주 작은 칭찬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조금 더 사랑받는 그런 멋진 분 되기를 바랄게요. 영상이 조금 도움 되시고 학원 운영에 있어서 도움을 원하신다면요, 성공하는 피아노 학원 연구소 카페에 오세요. 그럼 다양한 자료로 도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